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 말씀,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늘과 땅은 언젠가는 다 없어지는 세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없어지지 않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만물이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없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 안에서 기뻐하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늘 믿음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따라 지키는 자들이 우리의 동무요 친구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말씀 중심으로 아름다운 만남들이 있는 복된 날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